안녕하십니까. 의사 대철입니다. 우리 어르신들 혹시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나이가 들면 당연히 다리에 힘이 빠지고 계단 한 칸 오르기가 버겁고 무릎이 쑤시는 게 당연한 순리라고 말입니다. 지난 30년 넘게 환자분들을 뵈면서 제가 가장 안타까웠던 순간이 바로 어르신들께서 그 모든 불편함을 나이 탓으로 돌리고 체념하실 때였습니다. 이제는 단호하게 말씀드려야겠습니다. 그것은 나이 탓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몸, 특히 다리가 보내는 간절한 구조신호입니다. 우리가 걷다가 휘청거리는 것, 앉았다 일어설 때 무릎에서 소리가 나는 것, 그리고 밤마다 종아리를 쥐어짜는 듯한 고통에 잠을 설치는 것. 이것은 결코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이 아니라 우리 몸에 무언가 부족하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도와달라는 절박한 외침이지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이 신호를 무시하고 어쩔 수 없지 하며 지내시다가 결국 혼자서는 거동하기 힘들어지고 혹여나 넘어져 자식들에게 짐이 될까봐 전전긍긍하게 됩니다. 오늘 저는 바로 그 문제, 어르신들의 가장 깊은 걱정을 해결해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막연하고 어려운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 몸이 보내는 6가지 구조 신호를 정확히 짚어드리고 더 중요하게는 아주 익숙한 음식으로 하루 딱 한 스푼만으로 그 신호에 응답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우리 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이제 모든 것을 바꿀 시간입니다. 이 정보가 어르신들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귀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더 좋은 정보를 나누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 몸이 보내는 첫 번째 신호이자 모든 것의 기초가 되는 문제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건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기초공사입니다. 우리 몸이라는 건물에서 다리는 가장 중요한 기초이며 그 기초의 핵심은 바로 뼈와 관절입니다. 이 두 기둥이 약해지면 우리 몸 전체가 위태로워집니다. 지금부터 그 첫 번째 신호와 해결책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구조 신호는 바로 걸을 때 나도 모르게 몸이 흔들리고 어딘가 기댈 곳을 찾게 되며 넘어질까봐 두려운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가볍게 걷던 길도 이제는 조심스러워지고 바닥의 작은 턱 하나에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뼈가 약해졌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뼈를 지탱하는 근육의 힘과 위험을 감지하고 순간적으로 반응하는 신경의 속도가 모두 떨어진 상태라는 증거입니다. 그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비타민 D의 결핍입니다. 안타깝게도 전 세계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비타민 D가 가장 부족한 국민 중 하나로 꼽힙니다. 햇볕 쬐는 시간이 짧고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는 습관 때문이지요. 이 문제에 대한 가장 빠르고 확실한 해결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대구 간유입니다. 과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에서 귀한 보약으로 여겨졌던 바로 그것입니다. 아침마다 딱 한 스푼씩만 챙겨 드십시오. 쓴맛이 걱정되시면 요즘은 맛을 개선한 제품도 많습니다. 대구 간유 한 스푼은 비타민 D뿐만 아니라 염증을 줄여주는 오메가3까지 풍부하여 우리 몸의 뼈와 근육이라는 기초를 단단히 다져줄 것입니다. 두 번째 구조 신호는 앉았다 일어설 때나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에서 뚜둑하는 소리가 나고 시큰거리는 통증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릎뼈 사이에서 완충작용을 하는 연골이 닳아 없어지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연골을 보수할 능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재료가 없으면 아무리 훌륭한 기술자라도 집을 지을 수 없겠지요. 그 핵심 재료가 바로 콜라겐입니다. 그리고 우리 몸속 콜라겐 공장을 가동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연료가 되는 것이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 하면 흔히 감기 예방이나 피부 미용을 떠올리시겠지만 관절 건강의 핵심 열쇠이기도 합니다. 과일이나 채소로도 섭취할 수 있지만 가장 효과적이고 강력한 방법 하나를 알려드립니다. 바로 아세로라 체리 분말입니다. 이름이 생소하게 들릴 수 있지만 요즘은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분말 한 스푼에 들어있는 비타민C의 양은 오렌지 수십 개와 맞먹습니다. 매일 아침 물 한 컵에 이 아세로라 체리 분말 한 스푼을 타서 마시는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어르신들의 몸속 콜라겐 공장은 쉴 새 없이 돌아가 닳아버린 연골을 튼튼하게 재건해 줄 것입니다. 이제 기초가 튼튼해졌으니 다음으로는 우리 다리에 에너지를 채우고 신경계를 정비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튼튼한 뼈대와 관절을 만들었다 해도 자동차에 기름이 없고 전기장치가 고장나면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다리 역시 에너지를 공급받고 뇌에서 보내는 신호를 정확하게 전달받아야만 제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지치고 힘든 다리에 활력을 불어넣는 두 가지 핵심 신호와 그 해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구조 신호는 바로 다리가 마치 물먹은 솜처럼 무겁게 느껴지고 발끝이나 종아리가 저릿저릿하며 마치 개미가 기어가는 듯한 불쾌한 느낌이 드는 것입니다. 이 증상은 혈액순환 문제로 생각하기 쉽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다른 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뇌에서 다리로 보내는 명령이 신경을 통해 제대로 전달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신경을 감싸고 보호하는 미엘린이라는 보호막이 얇아졌기 때문입니다. 그 주된 원인이 바로 비타민 B12의 부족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위장의 기능이 떨어져 음식에 포함된 비타민 B12를 흡수하는 능력이 현저히 감소하게 됩니다. 이 문제에 대한 아주 맛있고 간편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바로 영양 효모입니다. 이름은 효모지만 빵을 부풀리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고소한 치즈 같은 맛이 나서 밥이나 국 또는 나물 무침에 딱 한 스푼씩만 솔솔 뿌려 드시면 됩니다. 식사에 풍미를 더해줄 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부족하기 쉬운 비타민 B12를 가득 채워 신경보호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저리고 무겁던 다리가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구조 신호는 어르신들께서 가장 고통스러워하시는 것 중 하나입니다. 바로 한밤중에 갑자기 종아리가 뒤틀리며 찾아오는 극심한 고통, 즉 쥐가 나는 현상입니다. 이것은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해서 스스로 이완하지 못할 때 지르는 비명과도 같습니다. 우리 근육은 칼슘을 이용해 수축하고 마그네슘을 이용해 이완합니다. 이 두 미네랄의 균형이 깨져 마그네슘이 부족해지면 근육은 수축 상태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그대로 굳어버려 끔찍한 통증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특히 잠을 자는 동안 이 현상이 자주 나타나 숙면을 방해하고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이제부터는 밤마다 찾아오는 이 불청객을 확실히 내쫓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답은 놀랍게도 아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바로 호박씨입니다. 매일 간식으로 딱 한 스푼 혹은 작은 한 줌의 호박씨를 드십시오.
볶은 호박씨는 고소해서 심심풀이로 드시기에도 좋습니다. 호박씨는 천연 마그네슘의 보고입니다. 꾸준히 섭취하시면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어 지긋지긋한 다리 경련으로부터 해방되고 편안한 밤을 맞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가장 흔한 4가지 문제를 해결했으니 마지막으로 현대의학이 최근에서야 그 중요성을 발견한 우리 조상들의 지혜 속에 숨겨진 2가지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가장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세계 최고의 연구소에서 밝혀낸 최첨단 과학 지식이 사실은 수백 년 전부터 우리 조상들의 밥상 위에 있었다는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과학이 마침내 우리 전통 음식의 위대함을 증명해낸 셈이지요. 다섯 번째 구조 신호, 바로 이것입니다. 뼈에 좋다고 해서 칼슘 보충제도 열심히 먹고 멸치도 많이 먹는데 여전히 뼈가 약하고 골다공증 진단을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르신들께서 애써 섭취한 칼슘이 정작 있어야 할 곳인 뼈로 가지 않고 엉뚱하게 혈관벽에 쌓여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섭취한 칼슘을 뼈까지 안전하게 안내해주는 안내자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핵심 안내자가 바로 비타민 K입니다. 비타민 K가 없으면 칼슘 섭취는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는 위험한 행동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서양 과학자들이 그토록 찾아 헤매던 이 비타민 K가 우리나라의 청국장에 세계에서 가장 풍부하게 들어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겨울철 단백질과 영양 보충을 위해 청국장을 드셨는데 그것이 곧 천연 골다공증 치료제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매일 청국장을 드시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 현실적인 해결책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목초를 먹고 자란 소에서 얻은 grass-fed 버터입니다. 요즘은 마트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빵에 발라 드시거나 나물을 볶을 때 딱 한 스푼만 사용해 보십시오. 여기에 비타민 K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칼슘을 뼈로 정확하게 인도할 것입니다. 여섯 번째 구조 신호는 유난히 손발이 차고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금방 피로해지고 붓는 느낌이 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혈액이 우리 몸의 가장 끝부분, 즉 발끝의 미세한 모세혈관까지 제대로 전달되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영양소와 산소를 실어 나르는 혈액이라는 배달부가 좁은 골목길까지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이지요. 이때 혈관을 튼튼하게 보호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돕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바로 비타민 E입니다. 비타민 E 역시 아주 강력하고 쉬운 섭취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밀싹 기름입니다. 이름이 낯설 수 있지만 건강식품 코너에서 작은 병으로 판매합니다. 샐러드 드레싱에 섞거나 나물 무침 마지막에 참기름 대신 딱 한 스푼만 넣어보십시오. 이 한 스푼의 밀싹 기름은 강력한 비타민 E를 공급하여 우리 다리 끝까지 혈액이 힘차게 흐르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차갑던 발에 온기가 돌고 한결 가벼워진 다리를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6가지 신호와 그에 대한 해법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이 모든 지식을 하나로 묶어 우리 삶을 바꾸는 위대한 철학으로 완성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나눈 6가지 하루 한 스푼의 기적을 화면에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대구 간유, 아세로라 분말, 영양효모, 호박씨, 버터, 그리고 밀싹 기름. 이것들은 그저 흩어져 있는 6가지 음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다리를 완벽하게 되살리는 하나의 완성된 시스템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타민 D와 비타민 C는 우리 다리의 기초와 뼈대를 세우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집을 지을 때 시멘트와 철근 같은 존재입니다. 다음으로 비타민 B12와 마그네슘은 우리 다리의 전기 시스템을 정비하고 근육을 제때 쉬게 하는 휴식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 K와 비타민 E는 영양소를 정확한 곳으로 배달하는 내비게이션이자 그 배달 경로를 깨끗하고 넓게 유지하는 도로 관리원입니다. 이 6가지가 함께 작용할 때 비로소 우리 다리는 걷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활기찬 인생을 살기 위한 훌륭한 동반자가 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한 번에 하려고 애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시 한번 몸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 요즘 밤에 쥐가 나서 잠을 설치셨습니까? 그럼 내일부터 호박씨 한 줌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무릎이 시큰거려서 계단이 두려우십니까? 그럼 아침에 아세로라 분말을 물에 타드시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어르신들, 이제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다리의 힘은 세월이 앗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매일 무엇을 선택하고 어떻게 내 몸을 돌보며 내 몸의 소리에 얼마나 귀 기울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비타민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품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내 두 발로 당당하게 걷는 품격, 100세 시대에 활기차고 즐겁게 사는 품격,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하는 자식들에게 걱정거리가 아닌 든든한 모습으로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는 품격입니다. 이제 어르신들의 차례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6가지 신호 중 어떤 신호가 가장 와 닿으셨습니까? 댓글로 편하게 이야기를 나눠주십시오. 우리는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건강 공동체입니다. 이 영상이 어르신들의 삶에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셔서 이 소중한 지혜가 더 널리 퍼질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십시오. 저는 의사 대철이었습니다. 부디 오늘부터 어르신들의 모든 발걸음이 늘 힘차고 가벼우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